네, 오늘 말씀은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말씀은 잠언 16장 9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야훼시니라. 아멘. 우리 말씀 제목을 함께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 네. 우리 옆에 있는 분들하고 한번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더 하실 때 옆에 분의 두 눈을 지그시 바라보시면서 나는 죽고 내 안에 예수님이 살아계십니다. 믿으십니까? 믿음대로 될 줄 믿습니다. 네. 제가 예전에 교구를 맡았을 때 그 장례를 한 20몇 번 정도 이렇게 집례를 한 적이 있습니다. 꽃상여가 등장하기도 하고 분명히 장례가 진행돼도 오는데 찬양은 틀었는데 꽃상여가 등장을 하면서 그 앞에 돈을 내야지만 인도를 이렇게 한 발짝씩 이동하는 그런 것도 경험을 해보고, 또 그 권사님 아들 중에 조금 불편한 그 지체가 있으셨는데 그분이 갑자기 그 떡을 잘못 드셔서 급하게 기도가 막혀서 이렇게 소천하면서 그 사랑하는 아들, 정신지체의 그 장애를 갖고 계셨던 불편한 그 아들을 장기 기증을 통해서 이렇게 하늘로 보내는 그런 장례를 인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수많았던 장례 중에서 저에게 가장 기억에 남는 장례는 따로 있습니다. 제가 집례를 한 건 아닌데 친구 아내의 어머니의 장례식이었습니다. 그 친구 아내의 어머니의 장례식은 다른 장례식과는 좀 약간 느낌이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친구의 그 아들이 태어난 시각과 그 친구 아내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그 시간이 동일했습니다. 오전 9시경으로 거의 일치한 시간에 친구의 아들이 태어나고 친구의 장모님이 소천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친구는 그 아이를 낳자마자 그 와이프가 충격을 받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 소식을 전하지 못하고 친구들인 저와 또 다른 제 친구 한 명에게 그 장례식장, 청주에 있는 장례식장에 다녀와 달라고 부탁을 해서 저희들이 다녀왔던 기억이 있습니다.
한 가정 안에서의 태어남과 또 죽음이 정말로 비슷한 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계획과는 참 많이 다르구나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태어나는 것과 죽는 것을 포함한 모든 것은 우리의 희망대로 우리가 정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의 결정하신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때에 무언가를 이루어 보고자 열심히 노력해도 하나님의 때가 되어야만 그 성과가 나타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즉 모든 것에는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다는 것이죠. 오스 힐먼이 쓴 하나님의 타이밍이란 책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가 성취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했더니 겸손히 순종하는 법을 배우도록 연약함을 주셨다. 내가 많은 일을 할 수 있는 건강을 하나님께 구했더니 보다 가치 있는 일을 하라고 병을 주셨다. 내가 행복해지도록 부를 간구했더니 지혜로워질 수 있도록 가난을 주셨다. 세상 사람들의 칭찬을 듣고 싶어 성공을 구했더니 하나님의 필요를 느낄 수 있도록 실패를 주셨다. 삶을 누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달라고 기도했더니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는 삶 그 자체를 선물로 주셨다. 구한 것 어느 하나도 주시지 않았지만 내 소원 모두를 들어주셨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못하는 삶이었지만 진작 표현하지 못한 기도는 모두 들어주셨다. 나는 가장 많은 복을 받은 사람이다. 오스 힐먼 그 저자가 그 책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시고 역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신 것이죠. 우리의 생각이 짧아서 그분을 다 이해할 수 없지만 여전히 그분을 따르는 것은 그분은 변함없이 우리를 위해서 최고의 인생으로 우리들을 이끌어가고 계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은 우리를 상황이 아니라 주님만을 바라보게 만들어주는 어찌 보면 귀한 훈련 지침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다른 이들은 다 괜찮은 삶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고난이 일어날까? 또 여러 가지 답답한 그런 상황들이 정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왜 내 앞에만 이렇게 자꾸만 다가오는 이 어처구니 없는 현실들은 도대체 무엇이란 말인가?
코로나19 팬데믹과 같은 그런 예기치 못한 어려움과 고난이 찾아올 때 도대체 어떠한 해결책을 갖고 나아가야 하는가? 이러한 여러 가지 삶의 질문의 문제들이 우리의 삶 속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그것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타이밍을, 완벽한 타이밍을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의 완벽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그 우리의 문제들의 질문에 완벽한 해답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완벽한 하나님의 타이밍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잠시 동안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믿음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믿음. 하나님의 타이밍에 대해서 말을 할 때 우리에게 함께 요구되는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시편 31편 14절에서 15절 말씀을 보면 야훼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시편 31편에서 이 시편 기자는 구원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가장 적절한 때에 그 일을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신뢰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의 앞날을 주의 손에 맡기는 것, 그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믿음의 요건이 되는 것이죠. 모든 사람들은 지금 당장을 원합니다. 내 삶에 무엇인가 좋은 일들이 지금 당장 벌어지기를 원하는 것이죠. 즉 나중이라는 말을 잘 참지 못합니다. 저도 지금 당장 영어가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laughs> 잘했으면 좋겠지만 현실은 국제적인 바보처럼 아직은 못 알아듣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다 지금 당장 내가 원하는 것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나중을 잘 참지 못하는 것이죠. 그런데 성숙한 그리스도인일수록 세상의 모든 일들이 지금 당장이 아니라 하나님의 완벽한 시점, 즉 하나님의 타이밍에 이루어진다라는 것을 더 깊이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배움이 우리 안에 믿음이 동반될 때 가능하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언제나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갖고 있어야 하지만 그것을 우리가 지금 당장 성취되게 해달라고 요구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완전한 타이밍에 범사가 이루어짐에 대한 신뢰하는 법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당신만을 신뢰하는 법을 우리가 배우고 그렇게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싶어 하신다는 것이죠.
믿음은 우리가 갖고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은 학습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요구하는 여러 가지 다양한 사건들을 우리가 겪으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 나아가야 합니다. E.M. 바운즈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이 돕고 싶으셔도 도우실 수가 없다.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타이밍을 구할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을 신뢰해야 한다는 것이죠. 사람이 일을 하면 사람이 일할 뿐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하는 것의 책임은 사람이 다 지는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사람이 일을 아무리 잘해도 그것은 다 사람 수준이 다 거기서 거기인 것이죠. 그런데 사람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수준으로 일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수준이 얼마인지 가늠하실 수 있습니까? 어느 누구도 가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수준이 얼마나 높은지 가늠할 수 없을 만큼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한다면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의 수준으로 역사하심을 그 삶 속에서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그러려면 내 자신을 의지하는 태도를 버리고 주님만을 의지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내 경험 위에다가만 그 믿음을 꽂아 넣어서 믿음으로 포장을 잘 해 나아가면 주님과의 관계가 끊기는 가장 비성경적인 삶이 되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바른 주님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을 갖도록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권리와 내 계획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를 내려놓고 주님만을 바라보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냐면 내 자신이 변화되는 것들이 이루어집니다. 어느샌가 분명히 내가 기도했던 제목은 다른 것이었는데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타이밍에 응답해달라고 기도했더니 어느 순간 하나님이 일하시게 만드는 기도를 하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하게 되는 것이죠. 그레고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성도는 언제나 앞날을 기대할 수 있다. 주님이 마지막에 주실 가장 좋은 것을 바라보기 때문이다. 가장 좋은 것을 바라보는 그 믿음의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 안에 기대하는 마음 속에서 우리는 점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변화되어 간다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 하나님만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제대로 바라봐야 기대도 할 수 있는 것이고, 제대로 바라보고 믿어야 온전한 열매가 맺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내 자신을 의지하는 태도를 버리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바라보는 그러한 훈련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 속에 성숙되어져 가는 시간들이 쌓이도록 기도하는 것, 그러한 태도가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타이밍을 깨닫게 되는 요인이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둘째로 기다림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기다림. 레위기 26장 4절 상반절을 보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라고 기록되어져 있고, 또 갈라디아서 6장 9절에서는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또 베드로전서 5장 6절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철이나 때는 모든 준비가 갖추어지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에 들어맞는 시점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타이밍에서 그래서 중요한 두 번째 요소는 바로 기다림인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다림을 요구하시는 이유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기 위함이다라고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다리는 것도 올바른 기다림을 실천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미국에 와서 이 스탑 사인을 보면서 참 많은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 이걸 보면 한국에서는 이 스탑이 되면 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는 가면 안 된다라는 의미가 아니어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절대로 안 된다는 뜻인데 여기 교통신호에서는 잠시 3초만 기다렸다가 이렇게 가도 좋다는 약간의 그 조건부 승인이 되는 부분이 참 신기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왔다가 스탑 사인에서 먼저 온 사람에게 양보해주는 그런 교통체계도 굉장히 서로의 그 규칙들도 굉장히 신선했습니다. 이제 미국에 온 지 딱 한 달 됐는데 여기 와서 많은 한국과 다른 문화들을 배워가고 있습니다. 그 중에 가장 확실한 배움은 바로 느림의 미학인 것 같습니다. 네. 신분증을 만들고 또 무료 어학원도 한번 신청도 해보고 여러 가지들을 이제 한 달 동안 살면서 시도해 본 결과 한마디로 정의하면 참 느리다는 겁니다. 느려도 보통 느린 게 아닙니다. 아주 속이, 그러니까 한국이었으면 하루에도 12번도 더 이렇게 큰일 나는 상황들이 펼쳐졌을 것 같은데 여기서는 보면 신기한 게 다들 그러려니 합니다. 그래서 정말 답답해하고 있는 저에게 담임 목사님도 그렇고 또 우리 최태훈 전도사님도 그렇고 또 저희 청년부 지체들도 공통적으로 저에게 해주신 말씀은 미국에서 살아가려면 차분히 기다리는 법을 배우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이제 운전을 하면서 저도 이제 막 운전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배우려고 운전을 하면서 저 아까 보여드렸던 스탑 표지판을 딱 보는데 갑자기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무조건 거절이 아니라 잠깐 3초간 기다리고 가라는 저 표지판이 마치 지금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그 메시지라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미국에 와서 급하게 이것저것 여러 가지를 서두르다가 빨리빨리 처리하려고만 했던 제 생각과 제 뜻을 잠시 내려놓고 하나님께 한번 집중해 보라는 그런 마음을 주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집중하고 기다리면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타이밍에 저에게 가장 알맞은 순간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길대로 다시 출발 사인을 내려주실 것이라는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은 내가 준비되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알게 하신 것이죠. 이처럼 매 순간마다 기다리는 것을 통해서 내가 준비되는 것이 동반되어져야 하는데, 진정한 기다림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목적을 이루시도록 내 삶의 주도권을 넘기는 것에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살아가면서 하나님 기다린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때가 아니라 내 때를 기다리는 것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무엇인지를 구하면서 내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넘기면서 기다리는 것, 그게 바로 진정한 기다림이 되는 것입니다. 매튜 헨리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이 무엇인지 구하려면 말씀과 기도가 필요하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낸 편지이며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편지이다. 존 블랜차드는 또 이렇게 얘기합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복주기를 꺼리시는 하나님과 씨름하는 게 아니라 기도는 우리에게 복주기를 갈망하시는 하나님을 붙잡는 것이다. 그저 막연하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붙들고 주님 앞에 기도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 안에서의 기다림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기다리는 것 중에서 우리는 가장 안전한 기다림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해녀가 수확하기 위해서 바다에 들어가려면 숨을 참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역설적으로 숨을 잘 참으려면 숨을 잘 쉬어야만 숨을 잘 참을 수 있는 것이죠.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면서 우리가 기다리면서 내가 부담을 느끼면서 이것저것 분주하게 행동하는 것보다 그 내 안에 모든 긴장을 내려놓고 우리가 잘 쉬면서 안식을 취하는 것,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내 템포와 내 시간을 조절하면서 주님을 기다리면서 잘 주님만 바라보면서 쉼을 가지면서 기다릴 때 우리 안에 주님 주시는 회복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되지 않는다고 여러 번 실패한다고 포기하지 마십시오. 그것은 하나님의 준비 과정을 무시하는 행동이 되는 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Don't give up, 3 don't give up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배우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또 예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인격과 삶을 본받으려는 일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게 세 가지를 포기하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기다림 속에서 만나주시고 그 거룩한 목적대로 우리들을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그러려면 하나님 품 안에 거하고 하나님께만 손을 내미시고 하나님께만 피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호출하십시오. 그러면 이진희가 쓴 광야를 살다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고통의 밤이 지나면 회복의 아침이 열린다. 고통의 밤은 어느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께만 맡기고 하나님만 부르짖어 나아가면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 회복의 아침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남편 문제, 자녀 문제, 학교 문제, 또 직장과 배우자, 또 집 문제, 물질의 문제, 건강의 문제들, 우리들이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들이 다 이러한 하나님 안에서의 기다림이 동반될 때 하나님의 타이밍에 우리에게 선물로 다가온다는 것을 기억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주님은 전혀 빠르지도 늦지도 않으시는 정확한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영적 과정입니다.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영적 과정. 하나님께서는 그 당신의 타이밍에 무언가를 이루기 위해서 누군가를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누군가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사명을 완수할 수 있도록 구별해가는 영적 과정을 거치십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영적인 과정들을 잘 거쳐 나아가게 될 때 하나님 타이밍 속에서 우리가 놀라운 축복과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부르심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부르심이라고 얘기하면 사역자에게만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사역자만 부르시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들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속에 온전한 예배자로 우리 모두를 부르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매일매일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세상 사람들이 크리스천에 대한 평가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즉, 나의 삶을 통해서 주님이 평가를 받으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이 땅의 온전한 예배자로 부르신 그 부름받은 사람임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때에 그 하나님 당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여 주셨음을 기억하고 날마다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걷는 그 삶의 길이 좁은 길이냐 넓은 길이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어디에 계신지를 살피는 것이 중요하고 그 예수님이 가시는 길이라면 좁은 길이라도 걸어가는 것, 그게 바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예수님 뒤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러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그렇게 주님만 따라갈 때 하나님의 타이밍에 놀라운 그 주님의 축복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는 기름 부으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부르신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우리들을 준비시키시는 과정이 바로 기름 부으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기름 부으심은 영적인 훈련과 경험들 그리고 겸손한 마음 자세들이 동반되어지게 될 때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소중한 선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름 부으심은 온전한 순종으로 나아갈 때 빛을 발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4절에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따르는 책임을 아멘으로 순종하면서 그 자신의 삶 속에 기꺼이 받아들이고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기름 부으심을 받도록 노력하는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라는 것이죠. 기름 부으심이 없는 사역자는 능력을 발할 수 없습니다. 또한 기름 부으심이 없는 크리스찬은 삶 속에서 아무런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기름 부으심이 없으면 삶 속에서 주님을 온전히 증거하는, 주님을 온전히 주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갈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우리 안에 기름 부으심이 넘치도록 성령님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모셔드리고 의지합니다. 바람같이 불같이 생수같이 임하여 주시고 그 기름 부으심을 물붓듯이 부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날마다 성령을 초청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부르심과 기름 부으심이 우리에게 주어지면 이제 비로소 우리는 구별의 단계로 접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구별된다라는 것은 우리를 이 땅으로 부르신 그 하나님의 뜻 앞에 우리가 온전히 순종하도록 그 기름 부으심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비전과 꿈을 이제 내 삶 속에 받아들이고 이제 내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구로서 쓰임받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별됨을 경험하게 되면 더 이상 이제 세상이 말하는 행복이 내 행복의 절대적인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상의 적이 되는 것을 두려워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적이 될 것이다. 또 한홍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경영이라는 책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은 인생의 벽에 부딪혔을 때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기대한다. 우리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이 되실 것이기 때문이다. 또 유진 피터슨 목사님 이렇게 얘기합니다. 신앙은 한 방향을 향한 오랜 섬김이다. 그렇게 우리가 구별됨을 경험한 사람들은 오직 하나님의 비전이 무엇인가를 하나님께 물어보게 되고 그것에 순종하고 그 안에서의 참 기쁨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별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게 가장 알맞은 것으로, 즉 하나님의 타이밍으로 모든 일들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날마다 우리의 삶 속에 부르심과 기름 부으심과 구별됨의 은혜가 그 하나님의 때의 풍성한 은혜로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타이밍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완벽한 하나님의 타이밍을 붙잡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믿음과 기다림과 그런 여러 가지의 영적 과정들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낭중지추라는 말이 있습니다. 능력과 재주가 뛰어난 사람은 스스로 두각을 나타내게 된다는 뜻이죠. 우리도 모두는 주님 안에서 가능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황이 아닌 주님만을 바라보게 될 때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일하시고 우리에게 축복을 내려주시기 원하시는 그 주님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때에 모든 것을 이룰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우리의 필요는 날마다 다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분께서 정하신 때에 반드시 이루어짐을 믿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어거스틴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과거는 하나님의 긍휼에 맡기라. 현재는 하나님의 사랑에 맡기라. 미래는 하나님의 섭리에 맡기라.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타이밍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 우리들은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귀한 삶 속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진정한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 있게 됨을 기억하는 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의 가장 완벽한 타이밍은 바로 하나님의 타이밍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의 자녀로 택하여 주시고 날마다 그 하나님의 계획하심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가심에 감사합니다.
가장 완벽한 타이밍이 되시는 그 하나님의 타이밍을 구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하나님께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를 온전히 순종함으로 기다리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구별되어지고 또 기름 부어주시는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부르신 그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풍성한 은혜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실 그 하나님만을 바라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온전히 순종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내게 가장 알맞은 것으로 역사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